케이피엠테크고요. 매수가 1,900원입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또 이 와중에 연자님께서 또 감사합니다. 라고 바로 써주셨네요. 자, 케이피엠테크 짚어보겠습니다.
네, 케이피엠테크 매수 가격이 없으셔가지고 조금 1,900원.
1,900원 비중이 없어요.
비중이 없다. 자, 케이피엠테크
8% 비중이라고 지금 또 실시간으로 올라왔네요.
일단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네요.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고 어제 잠깐만 얼마 1,400원이요?
1,900원.
1,900원. 자, 적고 봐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8%?
자, 일단은 이게 어제 공략했었으면 참 좋았을 경우인데 이제 물려있는 경우다 보니까 지금 뭐 상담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이거를 지금 이제 만약에 이제 이거를 바닥에서 공략했으면 이제 여기가 저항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저항이고 해서 이제 올라올 때마다 한번 비중을 줄였다가 다시 밑에 또 싸게 사면 좋을 텐데 그게 지금 아니라서 이거는 그냥 일단은 보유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은 워낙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보유를 하시다가 시장이 또 흔들리면 다시 밑으로 흔들리겠죠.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1,900원은 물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말씀드린 겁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여기에서 지금 그러니까 위치가 지금 여기에 있는 상황에서 물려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매수 가격을 좀 바꾸면 3,500원에서 샀는데 지금 3,000원입니다. 그러면 뭐 손실은 비슷하겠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미 많이 이익이 벌은 상태에서 이제 조정을 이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절반이라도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빠질 만큼 빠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지금 위치에서는 그냥 갖고 있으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다 조만간에 반등을 좀 더 주다가 흔들리겠죠. 그러니까 1,900원까지는 쉽진 않아요. 근데 반등을 주겠다가 다시 밀릴 겁니다. 또 공포 구간이 찾아올 거고 괜히 손절 안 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오긴 하겠지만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그거 버티시는 게 낫습니다. 버텼다가 어차피 똑같이 시장과 똑같이 같이 박살을 할 거예요. 심하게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이제 1,000원 내려가면 30% 빠지는 거예요. 30%가 넘죠. 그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심하게 빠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쭉 빠졌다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 생각하면 쭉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빠졌다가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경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여기서 손절했다가 대응한다는 것은 그거는 굉장한 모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손절보다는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버티시는 게 낫습니다. 이 얘기는 좋은 얘기를 해드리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조만간 시장이 박살나게 되면 얘는 또 1,000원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버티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힘든 얘기예요. 그러니까 종목의 점수를 따지게 되면 지금 위치에서 반등 줬다 또 빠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한 50점 정도? 그렇게 좋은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거는 버티고 그 힘든 과정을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얘도 어쨌든 간에 반도체 섹터란 말이어서 내년 봄 정도 되면 반도체 섹터들은 빠져봤자 여기서 빠져봤자 다시 그 부분을 회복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 상반기를 본다라 그러면 다시 1,900원대까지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이거는 단기 대응하지 마세요. 중장기적으로.